네, 안녕하세요. 이병진입니다. 테슬라 모델3 리프레시 모델입니다. 테슬라 모델3 리프레시 모델 중에서도 가장 출력이 좋고 비싼 퍼포먼스 트림을 몰고 서울에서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강원도 고성까지 왔습니다. 자, FSD를 좀 사용을 해보려고요. 지금 전방 차량 추월 승인 대기 중이죠. 깜빡이를 넣겠습니다. 깜빡이 넣으면 앞에 천천히 가는 차가 있기 때문에 이 차가 알아서 추월을 시도하고 있어요. 잠깐 테스트 차원이니까 제가 핸들에서 잠깐 손을 떼볼게요. 물론 항상 핸들은 손으로 잡고 운전해야 됩니다. 자, 여기 다시 추월을 했으니까 다시 이제 주행 차선으로 돌아오는 거죠. 알아서 방향지시등이 꺼지면서 이 차로의 가운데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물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700m 앞에 춘천 쪽으로 나가야 돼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움직이나 한번 보죠. 여기는 시속 60km 도로가 되니까 이렇게 지가 알아서 방향지등을 켜고요.
춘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200m 이후 우측 춘천 방면 서울 양양고속도로로 진입하십시오.
법정 속도에 맞춰서 지금 40으로 자동으로 속도 제한이 됐고요. 여기에서 다시 서울 춘천으로 빠져야 됩니다. 방향지등을 켜고 얘가 알아서 이렇게
우측 서울 양양고속도로로 진입하십시오.
빠졌죠. 이런 식으로 FSD, Full Self Driving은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900만 원이 조금 넘는 옵션이잖아요. 900만 원이 조금 넘는 옵션인데 이게 좀 어떻게 보면 비싸긴 비싸죠. 그냥 오토파일럿 기본으로 들어가는 이 반자율주행 시스템만 해도 충분한데 굳이 이 900만 원이 넘는 돈을 투자해야 될까라고 생각하기도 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시내에서도 뭔가 작동을 할 수 있게 하고 완전 자율주행 시대로 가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계속 해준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는 게 가장 저렴한 구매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계속 가격이 비싸질 거기 때문에 기능이 추가가 될수록. 그런 걸 감안하면 이 FSD 현재는 뭐 고속도로에서만 조금 보여드린 것처럼 뭐 작동을 하지만, 원하신다면 그러면 이렇게 그냥 방향지등만 켜면 알아서 어지간히 운전 잘하는 사람보다 어지간히 운전하는 사람보다 이 차선 변경은 훨씬 더 매끄러워요. 잘합니다.
그리고 터널쯤 도착하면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없음이라는 문구가 뜨고요. 차로의 가운데를 이렇게 물고 가는 요런 그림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FSD가 잠깐 해제가 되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오토파일럿만 활성화가 되는 거죠. 아, 이 꼬깔콘 옆에 지금 공사 구간이라 꼬깔콘이 정말 서 있는데, 여기 보시면 꼬깔콘이 정말 그려져서 지금 주행 중인 도로의 상황들을 보여줍니다. 실시간으로. 앞뒤에 지금 차가 없다 보니까 차 그림은 안 그려져 있네요. 아무튼 이 반자율주행 시스템은 테슬라가 확실히 가장 진보해서 앞장서서 뭔가 이끌어 나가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